변경되죠.
예, 그것도 참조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게임
가지고 있는 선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박찬혁 선수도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갔어요.
들어갔군요. 예, 들어갔습니다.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 좋아요.
아, 이번엔 같이 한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네. 오, 좋아요.
끝에 한 포인트를 더 추가하는 김병현입니다. 3대1. 아, 바로 받아쳤어요.
오, 좋습니다. 면이 굉장히 빠르네요.
3대2. 이번엔 김병현이 네트에 두 선수가 계속 받기 어렵게 넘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걸리는 장면.
그리고 지금까지 경기를 하면서도 서비스에 대해서 아마 득점.
아, 네.
좋아요. 네.
하이토스 서브 김병현 루프. 그러나 이게 두 포인트로 박찬혁이 앞서 있습니다. 백핸드 탑스핀 시도해봤습니다만 네트 맞고
좋아요. 하나하나 처리하는 그런 능력들이 묵직하고요. 맞는 감도 굉장히 좋아
점수를 좁혀야 되는 김병현. 박찬혁 멀리서 김병현 공격 맞받아칩니다.
좋아요.
박찬혁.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석점차가 됩니다. 자, 또 떨어지고 있는 자, 두 포인트 차 박찬혁 서브 바로 갑니다. 네. 자, 한국마사회 박찬혁 긴 서브. 야, 3구 나갑니다. 8대8 동점을 허용한 박찬혁, 동점으로 온 김병현입니다.
좋아요.
김병현 전세가 바뀌었습니다. 김병현이 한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야, 아, 서브 득점 박찬혁. 10대9 박찬혁 게임 포인트입니다. 아, 네트 걸리는군요. 서브 득점으로 두 번째 게임 중요한 김병현.
좋아요. 스윙이나 뻗어주는 그런 자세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 오늘 리시브 면에서 스피드보다도 루프성이나 회전량을 굉장히 면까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볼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트 맞고 나갑니다.
될 때는 윗면에 맞아야 돼요. 가운데 맞아야 될 때는 가운데 맞아야 돼요. 밑에 맞아야 돼요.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선수들도 그 범실이 나오게 됩니다.
아, 네. 그렇죠. 어려운 볼.
좋아요.
네.
될 때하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볼 구질에 따라서 변화 주는 게 선수들은
네. 김병현이 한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박찬혁의 서브. 네트 맞고 나가고 맙니다. 4대5.
김병현, 박찬혁 맞받아칩니다만 나갑니다.
좋아요.
그러면서 기가 막힌 포인트들을 하나씩 챙겨가고 있는데요. 다시 동점입니다. 자, 나갔어요. 리드를 잡습니다. 첫 번째 게임을 내줬기 때문에 확실한 리드, 그리고 또 두 번째 게임을 따내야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 서브 득점!
좋아요. 맞습니다.
박찬혁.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찬혁의 서브입니다. 공격 바로 시작.
네. 때문에 조금 더 준비가 필요합니다.
7all. 김병현 찬스볼.
그렇죠.
첫 번째 게임을 내줬기 때문에 이 게임을 잡아야 세 번째 파이널 게임까지 이어갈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트가 7대9 두 포인트 뒤져 있는 박찬혁 서브 득점.
좋아요. 네. 긴 서비.
하겠지만 보는 사람들도 깜짝 놀라거든요.
네, 그렇죠. 선수들은 자세를 잡고 있다가 좀 한번 휘청거리게 됩니다. 디펜스 들어갔을 때 조금 더 붙어줘야 됩니다.
네.
좋아요.
아, 게임 포인트 김병현.
네.
아, 걸립니다.
네. 어린 나이기 때문에 조금씩 이런 범실이나 그런 면들을 줄이면서 좋은 작전들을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11대 10입니다. 하이토 서브 김병현. 자, 바로 승부 걸었는데 이걸 맞받아칩니다. 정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범실 줄여야 되고요.
네.
네.
줄이면서 자기의 공격이나
포인트는 박찬혁입니다. 박찬혁 바로 공격 성공합니다.
좋아요. 네. 서비스.
2대0 앞서 있습니다. 오, 받았어요.
면에 맞춰서 볼을 굉장히 회전을 많이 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볼을 믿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3대 0입니다.
<laughs>
네트 걸리고 맙니다.
네.
4대0. 김병현 이번에 나갔어요. 3구 공격. 0대5. 김병현 점수가 좀 필요해요.
그렇죠. 너무 되는데 이게 띄엄띄엄 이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네.
연속으로 들어오면 위력적.
많은 볼을 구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6대1에서
그래서 백플릭이나 바나나 플릭을 시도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버텨내고 있습니다만 네.
습니다.
자, 타임아웃 이후에 경기 재개됩니다.
그렇죠.
박찬혁.
오늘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면에서 만들어 나가야
네. 자, 리시브 어렵게 공격적인 네, 그런 블록이었습니다. 5대8.
떴어요. 하지만
조금 김병현 선수 몸이 들어오는 게 늦었어요.
네,
공격이 지금 좋아요. 좋기 때문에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김병현 선수.
버텨내고 있어요.
그렇죠. 네.
맞받아쳤습니다만 나가.
그래서 조금 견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자, 김병현이 쫓아가나요?
좋아요. 예, 그 능력을 조금 더 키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석점차. 그러나 매치 포인트는 올라와 있어요. 아하, 어려운 공 잘 넘기면서 박찬혁 선수가 김병현 선수를 잡아냅니다. 게임 스코어 2대1로 역시 두 번째 매치도 첫 번째 매치와 동일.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